매일 말씀.
2024년 1월 8일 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9절부터 11절입니다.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말씀은 성전에 임한 하나님의 영광을 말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야훼의 궤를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메어 옮겼습니다. 그때 성전에는 야훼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가득하였고 그곳에 하나님 야훼의 영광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때 성전 지성소에 야훼의 언약궤를 드렸습니다. 그 언약궤에 하나님 야훼의 영광이 임한 것입니다. 언약궤에는 하나님의 언약을 맺으실 때 주신 두 돌판이 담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말씀이 있는 곳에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영광이 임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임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있는 곳에 영광이 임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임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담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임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합니다.